하, 오늘은 나의 날. 1년 365일 오늘같이 돈이 많이 벌린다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우와, 이 돈 좀 봐. 밥을 안 먹어도 배가 든든하구만. 애들 어른 할 것 없이 모두 우리 가게로 몰려와 선물을 산단 말이야. 생각만 해도 신이 나네, 신이 나. <laughs> 오늘은 분명 나의 날이야, 나의 날. <laughs>
아저씨, 오늘이 아저씨의 날이라고요? 이렇게 눈이 오는 날은 우리들 같은 어린이들이 스키를 즐기는 날이는 거 모르세요? 흰 눈 사이로 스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스키 빨리 달려, 빨리 달리자. 헤이!
예, 꼬마야. 그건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지 어디 스키를 타고야. 순 엉터리를 부르면서 자기의 날이라고 그러면 안 돼요. 오늘은 어린이들과 모든 사람들이 노는 날, 즐거운 날이야. 바로 모든 사람들의 날이지. 어린이들은 선물을 받고 어른들은 밤새 파티를 하며 노는 날. 알겠니? 어서 가서 엄마 아빠에게 선물을 달라고 하렴. 나는 슬슬 파티를 가볼까? 거리마다 오고 가는 많은 사람들이 웃으면서 기다리는 크리스마스.
아, 내가 나무라지만 도저히 못 참겠네. 오늘의 주인공은 나야 나. 백화점에도 거리에도 교회에도 음식점, 유치원, 지하철, 경찰서 어디든 이 트리가 없는 데가 없단 말이지. 미국, 소련, 영국, 중국 온 세상 곳곳에 트리가 없는 곳이 없지. 온 세상이 나를 만들고 즐거워하는데 오늘이 나의 날이 아니면 언제가 나의 날이란 말이야.
트리는 그냥 장식이잖아. 장식. 주인공이 아니라고. 어디 나서는 거야?
내 노래도 있다고 들어봐. 아름답게 장식하세 아랄랄랄랄랄랄랄라 즐거울게 장식하세 아랄랄랄랄랄랄랄라. 맞지? 맞지 내 노래. 내가 주인공이라고. 그것도 모르면서.
잠깐만, 잠깐만. 이 루돌프를 혹시 모르시겠나요? 이 빨간 코는요?
잘 모르겠는데.
내 노래를 들어보면 생각날걸? 유명한 노래니까. <clears throat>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이래도 나를 기억 못하겠어요? 나 루돌프를? 모든 어린이들이 사랑하고 언제나 오늘은 내 노래를 불러주는데 오늘은 나의 날이 분명해요.
산타 썰매를 끌어주던 사슴 루돌프.
산타 설매를 끌어주던 그 사슴 루돌프.
이제서야 주인공을 알아보는군. 하하하하.
루돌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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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냐?
와, 산타다! 할아버지 선물 좀 주세요.
선물 좀 주세요.
선물을 싣고 떠나야 하는데 이렇게 돌아다니면 어떡해? 오늘은 모두가 나를 기다리는 나의 날, 이 산타의 날이잖아. 밤새워 기다리는 어린이들이 있으니 실망시키면 안 돼.
여기 모인 사람들이 서로 오늘이 자기들 날이라고 우기고 있잖아요.
뭐라고? 오늘이 너희들의 날이라고? 어린 시절 이 산타한테 선물 받지 않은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고 해. 오늘은 이 산타의 날이야. 산타의 날. 전 세계 수천만 명의 어린이들이 눈 빠지게 나를 기다리고 있는 나의 날이지.
아, 참, 선물이 없으면 산타가 무슨 소용이 있나요?
오늘은 분명 어린이가 주인공이거든요.
사람들이 없으면 산타가 무슨 소용이 있답니까?
크리스마스 트리가 없으면 산타도 진짜 썰렁할걸요.
루돌프는 어떻고요?
다들 조용 조용 조용. 어쨌든 나이로 보나 뭘로 보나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나야 나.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시죠? 누가 나쁜 앤지 착한 앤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우후.
아니에요. 우리가 주인공이에요. 거리마다 오고 가는 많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가 주인공이라고요. 흰 눈 사이로 스키를 타고 달릴까 말까 달릴까 말까.
내가 오늘의 주인공이야!
내가 오늘의 주인공이야.
내가 주인공이야.
내가 주인공이야.
내가 주인공이야.
내가 주인공이야.
저는 누구냐고요? 제가 바로 주인공이냐고요? 아니요. 저는 여러분이 찾는 주인공을 2000년 전에도 양을 치는 목자들에게 소개를 한 적이 있는 천사랍니다. 사람들이 그분을 잊어버린 것 같아서 너무 슬퍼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분을 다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분은 크리스마스 트리보다도 몇만 배 아름답게 빛나는 분이십니다. 세상의 어떤 선물보다 귀하시며 그분을 아는 기쁨을 스키 타고 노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어요. 그분을 아는 것은 즐거움과 행복입니다. 돈 버는 것보다 더 좋은 하늘나라를 아는 기쁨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산타와 루돌프는 1년에 한 번 찾아오지만 그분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기뻐하시고 우리와 즐거워하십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하늘의 영화로운 자리를 버리고 오신 분이 계십니다. 나와 여러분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바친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과 우리 부모님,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그리고 우리나라를 사랑하시는 그분, 오늘의 진짜 주인은 그분이십니다. 그분의 이름은 누구일까요? 그래요. 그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함께 예수님의 노래를 불러볼까요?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주 보좌 앞에서 택하신 은혜를 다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주 보좌 앞에서 택하신 은혜를 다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아멘.